안녕하세요. 신이에요. 나는 인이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진이에요. 오늘은 짜잔! 시크릿 쥬쥬 스티커북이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반짝반짝, 반짝반짝 시크릿 쥬쥬 스티커가 많네요. 그치요? 쥬쥬가 변신한 것도 있어요. 예쁘죠? 여기가 신디가 있네요. 신디는 타로랑 같이 있네요. 예쁘죠? 짜잔! 제가 좋아하는 거는 스텔라예요. 바로 이게, 이게 스텔라거든요. 스텔라는 예쁘고 잘해요. 공부도 잘하고 잘하는 게 많아요. 다른 스티커도 많이 있어요. 다이소 가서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아니.
여인이에요. 스티커 좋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커가 많이 있어. 이거 읽을까요?
몰라요. 여원이가 해보세요.
이거요. 이거요.
다 했나요?
아니요. 그 다음에 음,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어, 나가 나오네요.
인가요?
네.
화장실 갈게요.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